좋은데 47이잖아요. 47수에 7수에 턱 걸렸어. 이 사람들 문서운이 있어요. 이사를 간다든지 문도 뭐 집을 산다든지 뭐 이렇게 뭐 뭔가를 잡으려고 하는 형국이 있어요. 그러니까 잡아도 됩니다. 올해는 잡아도 되는데.
무속TV 신과 함께 진짜 보살들이 여러분의 고민을 상담해드립니다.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주거지역, 나이와 성별, 고민사항을 작성하여 아래의 연락처로 문자를 보내주세요.
안녕하세요. 서울 성북구 보문동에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나라궁 대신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말띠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갑진년에 궁합을 봐드리려고 합니다. 혹시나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열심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찐년의 말띠들이 조금 푸른 이런 목장 그냥 막 좋아서 이렇게 좀 뛰어다니는 형국이니까 그 와중에도 조금 젊은 애들은 조심해서, 왜 뭐를 조심하냐, 우리 말띠들이 어디로 뛸지를 몰라요 항상. 근데 그런 기운이 또 들어오다 보니까 더 어디로 뛸지를 몰라. 항상 이별수는 있습니다. 만나는 연인하고도 이별을 해야 되고 새로운 인연 만나야 되는 연이고, 괜히 이제 부모님들 때문에 부모들 때문에 형제가 눈물을 흘려야 되는 그런 해운년이 됐고, 그다지 갑진년 해운년에는 말띠 되시는 분들이 그다지 나쁘지는 않아요. 또 문서운도 있고.
그 어떤 분들이 말띠 얘기하면은 바람기 많은 띠라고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말띠나 개띠나 뭐 다 소띠나 다 파란끼는 있지. 지금 세상이 다 파란끼인데 뭐 어느 띠는 그 가만히 있겠어요. 근데 애인들을 막 뭐 둘 셋은 기본으로 다 데리고 있잖아. 지금 세상이 다 그런 세상이 되다 보니까 말띠들이 참 한마디로 남의 참견을 잘해요. 그리고 지 오지랖이 너무 넓어갖고 지 눈에서는 눈물 나는데 남의 눈물 닦아주냐고 정신없어 말띠들이. 그래놓고 나중에 뒤통수 맞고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도대체. 한마디로 말해서 아유 바보야 바보들. 그래놓고 후회하면 뭐 할 건데. 그리고 소심해. 혼자 해놓고 혼자 울고 혼자 후회하고, 어? 그래놓고 다 그래놓고 또 자존심이 남 탓은 죽어도 못해. 혼자 탓하고 앉았어. 어? 또 말띠 되시는 분들이나 용띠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꼭 종교를 하나 가지는 게 좋은데, 말띠는 원래 말띠 되시는 분들은 내가 종교자야. 부처님, 신령님, 하나님 다 내가 기해야 돼. 그러면 제일 접촉하기 빠른 게 교회를 가보나 가보세요. 말띠, 용띠가 제일 많을 거예요.
말띠나 용띠들은 종교가 기독교나 성당을 많이 다녀. 특히 원숭이띠나 그렇게 다니는 이유가 그렇게 돼 있어. 왜? 내가 신이니까. 그리고 가서 이렇게 고개 이렇게 납작납작 엎드리는 거를 잘 못해. 그리고 내 직성이 너무 예바르다 보니까 상대의 그 마음을 내가 먼저 알으려고 하고 눈빛이나 마음으로 봐서 그 마음을 읽어서 다독거릴 사람 다독여 주려고 하고 저 사람이 안 좋다 하면 저 사람이 안 좋으니까 내가 먼저 다 카트라 치려고 하는 이런 형국이 있어. 말띠들이. 영이 혼이 맑다. 착하다. 그거지. 그러다 보니까 맨날 손해나고 손해보고. 절대 말띠들은 돈 갖고 놀면 안 돼. 돈 갖고 놀았다간 다 손해나. 돈 쫓아갔다는 안 돼. 몸으로 다 때워야 돼. 그래서 첫째 배우자를 잘 만나야 돼. 이거는 이제 여자분들 얘기지만 남자분 되시는 분들은 일부종사 이부종사 절대로 못합니다. 말띠들 밖에 애인이라 둬야 돼. 애인 없으면 못 살아. 그냥 내가 왠지 뭔가가 성이 안 차. 그러니까 밖에 애인 둬야 돼. 따로 놀아야 돼. 그래서 걸린 사람도 많고 망신 드는 사람 많고 걸리려면 걸려라 하는 사람도 많고 어찌나 그렇게 뻣뻣한지. 아, 무생 되시는 분들이요. 좋아요. 좋은데 47이잖아요. 47수에 7수에 턱 걸렸어. 이 사람들 문서운이 있어요. 이사를 간다든지 문도 뭐 집을 산다든지 뭐 이렇게 뭐 뭔가를 잡으려고 하는 형국이 있어요. 그러니까 잡아도 됩니다. 올해는 잡아도 되는데 조상에서 다 도와주는 형국이라 좀 괜찮습니다. 괜찮고 누가 또 돈도 좀 엔지 어딘가 모르게 돈이 자꾸 들어와 쌓이는 형국이지 나가는 형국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바빠 바빠.
그러면 이제 사업 확장이나 뭐 새로운 창업 이런 것도 음,
예, 해도 돼요. 왜 그러냐면 그 운이 들어와 있어. 본인 운에 들어와 있어. 47살에 그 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안 움직이면은 후회해.
음,
이분들은 망하든 흥하든 일단 해보는 게 수야.
음.
그래놓고 혼자 집안에서 혼자 고민을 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분명히 문서운 있고 이사를 가든지 뭐를 하든지 분명히 이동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손이 있으면 자손을 인해서 좀 올라가는 형국이고 그러니까 그런 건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분들이 성주운을 저는 그거 받으라 소리는 안 나와. 왜 그러냐면 이미나 나한테 들어온 운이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것도 우리 말띠들 있잖아요. 어디 가란다고 가고 오란다고 하고 자기 마음에 들어가 가야 고개 숙이지 아무한테나 고개 안 숙이니까. 그 제가 뭐 여러 선생님들 찾아가세요. 나라궁 대신당으로 오세요. 안 합니다. 마음 내끼 모셔서 그냥 도움 받으시면 되고 또 가시는 데 있으면 가서서 도움 받으시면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이민아 성주운이 딱 꽉 차 들어왔으니까 이분들은 그다지 내가 볼 때는 해도 무탈하다. 잘못 건드리면 큰일 나.
아.
그러니까는 정말로 내가 의심이 들어고 내 배우자가 삼재야. 그죠? 내 배우자가 삼재고 우리 집에 삼재가 몇 개고 나가는 사람이 거의 아 이럴 땐 내가 좋아도 이렇게 되니까 좀 이렇게 움직여보고 어디가 여쭤봐야 되겠다 하면 괜찮습니다. 이분들 머리 아파. 머리 아픈 일 있어. 머리 아파. 아주 골치 아파. 자식 새끼 때문에도 머리 아파. 머리 아프고 이게 무생보다는 이분들은 아홉 세에 걸린 것 같아. 이분들 있는 재산 팔으면 안 돼요. 문서 팔면 안 됩니다. 손해나요. 문서 내놓으신 분들 팔면 안 돼요. 그냥 거저 줘야지 뭐. 나라 팔으려면 어떡할 거서 그냥 거저 줘야지. 운이 없는데, 그죠? 그렇다고 남의 탓 하면 안 돼. 이분들은 정말로 조상을 많이 섬겨야 되고 이분들 가정가정에 산에 산딸 분명히 있을 겁니다. 산소를 건드렸다든지 분명히 있어서 많이 꼬부러진 사람이 있어요. 분명히. 암환자가 많고 꼬부러지고 이런 사람이 많을 거예요. 이 무생 자체들이. 그럼 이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조상님한테 빌어야 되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벌을 풀어야 되겠죠. 이분들 조상집 같은데 가지 마시고 올해는 해외 나가는 일도 좀 안 하시면 좋겠고 이별수가 들어와 있고 몸수가 공건합니다. 몸수 건강. 아래치 하체 쪽으로 많이 좀 조심하셔야 돼요. 제가 이런 말을 했다고 너무 이렇게 그럴까 그럴까 아우 뭐 저렇게 말을 하지? 뭐야 저 여자 그렇게 얘기를 하지 마시고 저는 기운대로 말씀을 해드리고 하는 거니까 또 다행히로 조상님들이 잘 받들어서 또 이렇게 그런 일이 없으면 더 좋았겠죠. 그러나 조상님을 섬겨야 되는 내후년에는 조상님한테 빌어야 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비껴나가지 못해요. 그러니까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거 뭐 싫던 좋던 저는 드리는 거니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거 좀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말 저런 말 한 걸 다 그냥 가슴에 담지 마시고 좋은 말도 참고하시고 또 나쁜 말은 또 비껴가시면 좋겠고 지금까지 나라궁 대신당에서 많은 희망을 드리려고 이렇게 했는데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